일단은 거기 식당 회장님 정말 대인배이신 것 같아. 물론 일도 많이 힘든 거는 있지만 워낙에 장사가 잘 돼요, 여기가. 여기가 보니까 삼성하고 뭐가 연결됐나 봐. 사진이 보니까 그 이재용 맞나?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이 다나가셨나 보더라고요. 왜 이 회장님이 좋으냐면 대인배라고 말하냐면 아침, 점심, 저녁 그리고 점심, 저녁 간식까지 주는 데는 별로 없어요. 근데 여기는 다 이렇게 주시고 또 뭐 반찬도 이렇게 좀 괜찮은 거 이렇게 좀 있으면은 뭐 직원들 그냥 싸가도 상관없어. 너무 좋은 거야, 이런 점은. 그리고 월급도 그냥 괜찮은 것 같고. 뭐 여기서 아침, 점심, 저녁 다 먹고 이렇게 가면은 따로 할 필요가 없잖아요. 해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런 거 다 이것저것 다 좋고 그렇게 했는데 나랑 안 맞았던 거는 다른 부서 사람들은 저를 예뻐해 주셨어. 근데 왜 같이 일하는 팀에서 왜 그러냐고. 아, 근데 이 사람들도 나를 막 이렇게 저기 했던 건 아닌데 조금만 뭐 승질나는 일이 있으면은 너무 막 그 저기를 표현을 막 그릇도 막 내세리 가면서 이렇게 막 설거지를 하니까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. 그리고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막 짜증을 내가면서 이래. 내가 잘못한 거가 있으면은 그럼 난 그거는 인정한다 이거야. 근데 그것도 아닌데. 그리고 그날 막판에도 그 여자랑 이제 싸워가지고 저기 했을 때도 왜 내 얘기는 들어보지도 않고 나를 자르냐고. 그래, 물론 그 두 사람은 그 짬밥이 있으니까 자르면 안 되긴 안 되지. 근데 내가 계속 있으면 계속 싸울 것 같으니까 자른 것 같긴 한데 <clears throat> 그래도 나만 잘리니까 기분은 안 좋더라고. 내가 잘못해서 그 큰 소리가 나왔던 건 아닌데 그 사람들이 승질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내가 참다 참다 이렇게 나온 건데 왜 고딩 알바가 있는데 왜 고딩 알바가 있는 데서 그렇게 윽박지르냐고. 난 그게 제일 자존심 상했어 진짜. 응?
내가 몇 날 며칠 했던 사람도 아니고 다른 데서 이런 일을 설거지를 하고 온 것도 아니고 하기는 했지. 하긴 했는데 하루하고 반나절. 그리고 거기랑 여기랑 완전 틀린 데인데 또 그렇게 하면 되냐고. 첫날부터 윽박질러놓은 거야. 첫날부터. 그래서 내가 왜 저한테는 자꾸만 이런 식으로 대하시냐고. 그리고 애들 있는 데서 왜 그렇게 대하시냐고. 그러니까 자기가 언제 그랬네. 응? 왜 이렇게 맑게 몰아듣냐고. 왜 이렇게 못 찾냐고. 이렇게 얘기했으면서. 그 전에도 그리고 언니 전에도 그랬었는데 또 그래서 내가 지금 말한 거라고. 그럼 하나하나 읊어보래. 누가 하나하나 읊어. 응? 그러더니 나를 자르더라고. 누군지 누가 나를 잘랐는지는 알 것 같아. 근데 그래도 뭐 그분이 잘해주신 거는 잘해주셨으니까. 응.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인데 나한테 또 잘해주셨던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인사도 하려고. 뚝배기 된장 쪽에 이렇게 맡고 계신 어르신이 계신데 그분이 그렇게 참 잘해주셨어. 눈물 나오려고 하네. 내가 이렇게 막 뚝배기, 그 뚝배기 얼마나 무거워요. 내가 또 손 작아. 손발이. 발은 220이야. 215, 220. 그 손도 작아. 내가 내 키에 비해서. 그러니까 이런 거 들려면 또 더 힘들단 말이야, 배로. 그러니까 뭐 그런 걸 모르지만 아무튼 무거운 걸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어르신이 이렇게 이쁘게 본 모양이야. 그러더니 내가 지나가면은 입에다가 과일도 쏙 넣어주고 그리고 뭐 힘들어? 버틸만이요? 하고 꼭 이렇게 여쭤봐 주시고 물어봐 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 날 또 부르시더라고. 이것 좀 마셔봐 그러면서 매실 그 매실청에서 이렇게 주시더라고 시원하게. 그래서 동생은 어디 살아? 그러시더라고. 그래서 이제 아유 또 아무튼 주거니 받거니 하고 막 그랬어. 그러면서 아유 우리 동생 이쁘니까 내가 열심히 일하는 거 그런 모습 이쁘니까 동생 좀 삼아야 되겠다. 그렇게까지 말씀하셨거든. 오늘부터 내 동생이야 막 그랬었거든. 근데 잘렸네. 거기 부장님도 첫날 나 반찬 이렇게 해서 주시고 아무튼 그 부침개 그 어르신도 나한테는 말 시키고 그 여자한테는 4개월 동안 말 안 시켰다고 그러더라고. <laughs> 근데 나한테는 말 시켰어. 첫날부터. <laughs> 왜 서서 먹냐고. <laughs> 몇 분들이 좀 나를 챙겨주시는 것 같더라고.
그래서 그래도 그렇게 막 그런 거를 이렇게 느껴도 힘든 내색 하나 안 하고 했는데 한 첫날 이튿날은 뭐 좀 힘든 내색은 했지. 계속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하니까 무거운 거 들고 하니까. 그래도 즐겁게 했어 내가 일을. 근데 왜 나한테 그러냐고 나한테. 그리고 내가 이런 거 올렸더니 응? 그게 진짜 욕 나오는데 실장님한테 그걸 보여줬겠지. 실장님 내 번호도 알지도 못하는 내가 유튜브 하는 거 틱톡 하는 거 알지도 못하는데 뭐 그거 받겠어? 이것 좀 보세요 실장님 하면서 어? 이 누나 이렇게 올렸네. 그렇게 말했겠지. 아유 남자 새끼야 그냥 간사스럽게. 씨발. 응? 그리고서 나보고 뭐 고소당한다고? 웃기고 싶어. 이름하고 상호명 이런 거 말 안 하면 소용이 없네요. 그거 내가 크게 욕한 것도 아니고 나는 있는 대로 말했기 때문에 내가 오히려 더 고소하고 싶었어. 근데 귀찮아서 안 한 거야. 그리고 나 잘해주셨던 분도 있었기 때문에 또 회장님을 봐서라도 아유, 회장님같이 좋은 분이 어딨니? 잘해라 너 진짜. 응? 물론 너도 일 열심히 하는 건 알긴 알겠는데 그런 식으로 이간질 하듯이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. 지가 사람 나를 소개시켜서 데리고 왔으면은 설사 내가 응? 다른 사람한테 콧살이 들어도 그럼 네가 나를 감싸야지. 오히려 이건 거꾸로 지가 딴 데서 콧살이 듣고 응? 와가지고 일할 때 그냥 승질을 있는 대로 다 승질 내가면서 일하고. 그러면 내가 불안해서 일을 할 수 있겠니? 어? 근데 거기에다 그 여자도 같이 합세해가지고. 응? 근데 왜 나를 자르냐고 왜 나를. 응? 그리고 응? 그 틱톡에다 그거 올렸다고 또 그런 식으로 이거 나 더 염력이려고 그러는 건 거지? 내가 네 속셈 모를 줄 아냐? 아무튼 거기 직원들은 복받은 직원들이야. 그렇게 자리를 어? 챙겨주는 그런 식당이 어딨어. 직원들을 잘 챙겨주는 식당, 직원들을 잘 챙겨주는 식당 드물거려 그렇게. 그 휴식실도 있고 번갈아 가면서 브레이크 타임 있고 잠도 자기도 하더라고 가서.
직장은 참 좋은 직장이었는데 망고땡이었는데 같은 부서 같은 팀 사람들이 그렇게 나를 그렇게 개무시하듯 다, 응? 대하듯 대해서. 아, 근데 또 멀쩡할 때 멀쩡해. 멀쩡할 때 멀쩡한데 일하면서도 멀쩡할 때 멀쩡한데 어디서 뭐 잔소리 듣거나 아니면 뭐 좀 일하는데 좀 자기 잘 안 되거나 그러면은 그렇게 승질을 내더라. 응? 요즘은 그렇게 승질 내가면서 일하는 시대가 아니야. 가르쳐주지도 않고. 내가 월화는 빠졌으니까 한 4일 일했나? 어쨌건 잘해주셨던 분들은 잘해주셨던 분들이니까 이 말 더 하려고 그래서 더 영상 남겨요. 그리고 회장님은 정말 멋쟁이신 것 같아 진짜. 거기 직원들은 복받은 직원들이야. 거기 직원들 부럽네요. 어쨌건 다시 정리를 하자면 회장님 멋지시고, 나는 근데 회장님은 뵌 적이 없어요. 뭐 바로 잘리는 바람에. 그리고 우리 어르신 그 된장 쪽에 계신 어르신하고 이 어르신이 정말로 제일 잘 챙겨줬지 나를. 이렇게 하고 그 오부장님하고 이 실장님 그리고 그 부침개 쪽에 계신 분하고 그 홀 쪽에 뭐 타카라든가 뭐라든가 뭐 그러더만 그분도 잘해주셨던 것 같아. 아무튼 이렇게 끝나서 너무 속상하고 마음 아프네요. 저도 그냥 열심히 잘 다니려 했는데 아우 다리에 고무 그 장화 신은 거 독도 올라와가지고 또 선풍기 때문에도 그렇고 어쨌건 못할 것 같기는 해요. 그 자리에 거기에서 다른 데 일을 알아보긴 해야 되는데 트라우마 생겨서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저 유튜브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알았죠? 감사합니다. 아, 또 잘해주신 분들 또 있었다 참. 남자분인데 <laughs> 윙크를 막 이렇게. 그리고 또 다른 분들 또 계셨었네. 그분도 남자분.
다른 분도 또 계시겠는데 그분은 뭐 살짝살짝 왔다 갔다 한 거라서 설거지 도와줄 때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유튜브랑 틱톡 하니까 잘 부탁드릴게요. 알았죠, 여러분? 그 윙크 잘하신 분, 그분 딱 유튜브 하는 거 보면은 좀 댓글 좀 달아주시면 좋겠는데. 그분하고 그 뚝배기 담당 맡으셨던 어르신하고 저기 오부장님인가? 그분하고 뭐 이 실장님은 뭐 안 오시겠지 뭐. 아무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 잘 안 돼서 짜증나네요.